오늘의 주봉인 신선봉까지 2.5km. 네 예, 안녕하십니까 이건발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. <laughs> 아, 지금 한 7시쯤 됐고요. 어, 오늘은 아, 8일째죠. <laughs> 네 번째 명산 탐방, 내 장산을 왔습니다. 국립공원 내 장산. 어, 이제 오늘이 딱 절반이네요. 예, 네, 이제 네 군데 남았습니다. 그죠? 어, 계룡산 남았고요. 송리산 남았고 월악산 남았고 치악산 남았어요. 아, 이제 절반쯤 오면 이제 다온 거나 마찬가지예요. <laughs> 산도 그렇지 않습니까, 왜? 한 절반 정도 가면, 어, 다간 거나 마찬가지로 느껴져요. 예. 왜냐면, 오, 어, 계속 가야 될 길만 있는데, 오, 어, 딱 중간 지점에 오면, 이제 내려갈 길 남은 것 같은, 어, 그런 느낌이 들죠. 예. 어, 뭐다 왔습니다, 이제. <laughs> 자, 오늘 내장산, 아, 주 멋지게 영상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예. 아우, 이 햇빛 좀 보십시오. 너무 아름답습니다. 아이고, 이 광선 좀 보세요. 아, 이 내장사거든요. 예. 아, 이렇게 해서 아, 길머리가 이쪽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편안한 계곡길을 가다가 신선봉 올라가는데 이제 가파른 길이 경사도가 있는 길이 있습니다. 아침 계곡물 소리가 아주 정겨운 소리로 들립니다. 아이고 <laughs> 신3 k m 치봉이 2.2km 치봉올라가 거고요. 신선봉은 2kg. 여기서 우측으로 100m만 올라가면 용불암이 있고요. 아, 신선봉은 1.2km만 올라가면 됩니다. 요지 좀 지나면서 경사도가 있습니다. 능선은 다 왔습니다. 아이고 아하, 내장사에서 지금 2.1km 올라가고요. 아유 신선봉 여기서 400m 남았습니다. 열리 올라갑니다. 아 실시간으로 아 여러분과 만나겠습니다. 지금 뭐 아직 한, 한 분도 안 들어오셨는데 아 그래도 어, 어차피 나중에라도 좀볼걸 대비해서 아 그냥 주절주리 되면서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른 시간이라 사실. 아 누가 들어오셨네. 아, 아, 조금 죄스럽, 죄송스럽긴 합니다. 예. 아, 아이고. 어, 지금 준비한다고 그 사이에 바람이 불어서 땀으로 엄청흘렸는데 좀 식었어요. 예. 아, 지금은 좀살것 같은데 아까는 그냥. 와, 이옷 젖은 거 보이십니까? 아, 아주 뭐 대단했습니다. 신선봉 400m 남겨놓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아이고, 땀없이 쫙. 아이고. 아이고. 아. 아. 덤다 아. 왔습니다. 아이고. 예, 예. 아이고. 아, 아이고. 아장산최고아신선아입니다 아이고. 보세요 뭐 특별히. 올라와봐야 아또뭐 아, 아, 나름 운무에 쌓여 있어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네요 또 아, 신선봉. 아, 저기 보이는 게 신선봉입니다. 네, 신선봉에서 1.2km 지점이고요. 아 우측으로 이제 300m 직진해서 쭉 가면 아, 까치봉 나옵니다. 까치. 내장산이 이렇게 뾰족뾰족한 돌들이 많습니다. 아 이런 거 이런 타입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아이고, 인제 조망이 좀 보이네. 아하하. 예. 아하, 시 바람이 봅니다 아이고, 시원합니다. 저기, 봉오리가 신선봉이고요. 보시면, 아 절벽이, 여기가 까치봉입니다. 저 위에서 우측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아이고. 아이고 골 바람이 사 이제 조금만 올라가면 까치 보입니다 <목소리> 그래추우측로내장사내려 네, 사과 좀 먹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 까치봉에 앉아서 지금 마냥 쉬고 있는데요. 너무 어, 시원합니다. 아, 이 나무가 여기 햇빛을 가려줘서 얼마나 시원한지 모릅니다. 내려가기가 싫어요. <laughs> 한참 놀다가 가야지. 이제 바람이 확실히 조금 다르네요. 이게 이제 가을 냄새가 나요. 바람 냄새를 보면 알거든요. 어, 가, 바람이 가을 냄새가 나. 여기서 또 한참 놀다 가려 합니다. 아, 뭐, 급할 것도 없고요 네. 예, 아까 신선봉 여기서 1.3km 멀리 올라왔죠요 이쪽 으로 내장 산까지 1.2kg, 실록 6견 해야 돼？이게 내장 산이요？계 곡이 이렇게 썩좋지않아요물도 어. 그렇게 많지않 고, 계곡 도 수리 하지 않 고, 어. 그렇 습니다. 그나마 여 기가 좀 물이 좀있 어서 발좀담고가겠 습니다. 에 아이고, 아이고, 아. 예, 국립공원 명산 탐방 아 오늘은 내장산을 왔습니다 아 이거 여기 지금 보십시오 여기 아, 지 내장산입니다 야 저쪽은 아주 경관 이렇게 수려한데 아 신선봉 쪽은 영 아니었습니다 2차 일정으로 아 오늘 네 번째 산행이고요내장산을 왔고, 이제, 8일이면은, 아, 완료가 될것 같은데, 중간에, 그, 비, 태풍예보가 있어요. 대룡산갈 때, 해가지고 수요일 날인데, 그때 태풍예보가 있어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, 상황을 봐가지고, 어, 이제 좀 어쨌든 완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구독, <놀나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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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부동. 놀나> 좋아요.